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솔로몬의 건축 이야기는 25절까지 계속됩니다. 전체를 읽어도 되는데 한 절만 읽은 것이 여러분은 그렇게 알고 불가능한지 알지만 한번 읽어보라고 권면합니다. 자, 솔로몬의 건축 사업이다. 왜 제가 사업이란 얘기를 붙였냐면은요, 솔로몬이 다스리는 전국에 성을 쌓아요. 집을 짓는 게 아니라 성이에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것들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럼 먼저 1컷을 한번 봐봐요. 자, 달라진 솔로몬 그랬죠. 솔로몬의 변화죠. 그림을 보면 이제 1컷이 이제 세 층으로 세 컷으로 나누어져 있죠. 하나님과 아주 가까워요. 꽃을 잘 보세요. 밑에 꽃에 하나 있고 풀이 한 포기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그때는 아무것도 없어요. 솔로몬에게. 뭔가 좀 쌓였어요. 가운데 컷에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 발 뒤로 물렀죠. 꽃을 딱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 음성도 줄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게 줄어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밑에 것을 보세요. 꽃이 저만큼 멀리 멀어져 버렸죠. 뭐가 있어요? 아주 많은 게 쌓여 있죠. 예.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지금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또 고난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탈출을 원합니다. 네, 이게 착각이에요. 이제 이 탈피를 원하는 것이 사단이 속이는 아주 이렇게 좋은 방법이고 모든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이제 속아요. 그런데 부족과 연약과 고난은 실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네, 손길이에요. 우리가 연약하지 않고 부족하지 않으면 하나님 믿을 것 같아요? 그런 일 거의 없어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차라리 낙타가 바늘길을 들어가는 게 낫다라고 말씀하신, 누가복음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솔로몬도 초기에는 어떻게 됐어요? 솔로몬도 초기에는 그래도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됐어요. 1000번째.
예. 물론 완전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방 여인과 결혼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서 국방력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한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해요. 국방력에 대해서. 실은 둘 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이런 것에서 이제 우리가 오늘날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 하나님과의 믿는 자의 모습이 괴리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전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변해가는데 나중에는 이제 많이 떠나게 되죠. 그래서 뭘 하게 됩니까? 그래서 하는 것이 국고성이에요. 국고성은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다가는 이제 음식이라든가 안 그러면 뭐 필요한 재화 같은 것을 하는 창고죠. 창고, 보물창고 이렇게 보면 돼요. 네. 그런 다음에 뭡니까? 병거성이죠. 네. 병거성은 뭡니까? 이제 군인들이 말을 이어서 쓰는 그 병거를 말 타고 다니며 싸우는 거죠. 그러면서 마병의 성에 둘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왜 다른 말을 썼을까요? 그만큼 여기에다가 뭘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투자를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이제 국고성이라든가 병거성 이게 전부 다 뭐에 위반됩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위반돼요. 신명기 보니까 17장에서 17절에 16절 17절에 마병을 많이 두지 말고 그런 다음에 은금을 너를 위해서 쌓지 말라 그랬어요. 마병을 많이 두지 말라 16절, 은금을 너를 위해서 쌓지 말라 17절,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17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도 모르게 뭐 한 거죠? 이제 그런 거죠. 그러면 우리 생각에 뭘 보냐면요, 왜 그런지를 봐봐야 돼요. 그게 뭐냐면 사람의 생각이에요. 자, 이번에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말은 스탄은 누구누구의 땅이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러면 아프간인들의 땅이라는 말이에요. 팔레스타인, 그럼 블레셋 사람들의 땅, 팔레스타인, 파키스탄, 그러면 이제 그런 뜻이니까 누구누구의 땅. 족속을 따라서 이렇게 주로 이름을 짓죠. 미군이 철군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완전하게 우세한 전력을 가지고도 졌어요. 그 땅에 있는 미군의 전투기 값이, 무기 값이 전투기까지 포함해가지고 99조 원어치예요. 어마어마한 무기를 줬는데도 싸우지를 못한 거예요. 무슨 문제죠? 자기들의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뭐 그걸 보고 모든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합니까? 큰일 났다. 야, 우리가 미국하고 잘 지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안 그러면 자주국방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야 됩니까? <laughs> 자주국방이 필요하잖아. 그렇죠? 이런 걸 느끼면 이제 국방력이 많은 돈을 썼겠죠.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했냐면 이스라엘에게, 오늘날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에게 병거를 의지하지 마라. 내가 너희의 병거가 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이 생각할 때는 그게 아니야. 그래서 사람의 생각으로 가장 포인트를 두고 보니 그게 이제 국방이었어요. 국방을 위한 것이 그것이 이제 정략 결혼이에요. 그래서 당시 강국이었던 애굽하고 제일 먼저 결혼을 했어요. 주변에 다른 이제 모든 이방 족속들하고 결혼을 해. 그게 1000명이야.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그런 다음에 마병이에요. 기병이죠. 그러니까 둘 다 하나님이 금한 것들이에요. 그게 사람의 생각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강력한 국방력이 필요하고 외교가 필요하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거보다 중요한 게 뭐랬어요? 하나님은 이거보다는 뭘 가져라? 믿음을 지켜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슨 믿음입니까? 우상을 섬기지 않는 믿음. 그러면은 우상을 섬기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하지 않을 수 있다면은 국방력을 가져도 괜찮겠죠. 병립이 어렵다라는. 그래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뜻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것을 하지 말아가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 그런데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뭐 한 거죠? 누구를 안 믿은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은 거예요. 어떤 하나님을 안 믿었습니까? 사무엘상에 보니까 14장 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자, 전쟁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다. 17장 45절에서 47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창과 칼과 단창을 의지해서 사람의 생각 무기를 의지해서 내게 나오지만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사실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가니 너는 오늘 뒤졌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뭡니까? 돌멩이 가지고 창, 칼, 방패를 가진 사람을 이겼다는 갑옷을 입은 자를. 그러니까 이 믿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걸 의지한 거야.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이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한 가지를 또 봐봐야 돼요. 뭘 봅니까? 그래서 열왕기상에서 9장이죠. 10절에서 14절에 누가 나옵니까? 두로왕 히람이 나오잖아요. 불리한 계약임에도 불리하고 뭐가 됐어요? 계약이 유지가 됐어요. 체결이 되고 유지가 됐어요. 누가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를 봐봐요. 9장이죠. 16절이죠. 바로는 빨리 히브리 민족을 보내야 돼. 그래야 애굽이 살아 라는 것을 정치적으로 정확하게 판단을 했어요. 모든 신하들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보내요? 못 보내요? 못 보내요. 왜 못 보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내야 되는데 하면서도 입에서는 너 하잖아요. 지난주 그림이 그거요. 보내야 되는데 못 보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믿어야 돼. 좋은 예가 있어요. 신뢰가.
많은 교회들이 그래요. 많은 믿는 사람들이 애를 잘 키우려면 태교부터 잘해야 된다. 그래갖고 하고 있어요. 내가 그래서 놀고 자빠졌네. 사모한테 그랬어요. 그딴 가지 마라. 그냥 내가 오늘 그리스도를 기쁘고 즐거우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없다. 근데 매일 염려와 근심과 뭐 하려고? 저는 뭐 애를 잘 만들어 잘 키우면 우리가 하나님이요? 우리가 만들어 볼게? 나를 봐라. 만약에 그런 식으로 됐다면 나는 예수를 믿어도 그렇고 믿어도 사람도 안 될 사람이다. 나는 완전 불신자 가정에서 불신자로 완전하게 자랐다. 하나님은 한 번에 바꾸지 않냐? 그게 하나님이시다. 예수님 믿고 나서 그랬어요. 세상 억울하지. 마귀 억울하지. 네가 28년 동안 그토록 열심히 가르쳐놨는데 단 한순간에 무너져 버려. 예수님이 딱 찾아오는 그 순간에 완전히 뒤집어졌어. 손바닥 뒤집듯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더니 하나님의 주권, 여러분들은요 이 하나님의 주권을 반드시 믿어야 돼요. 가장 대표적인 그게 바울이에요. 자, 사도행전이죠. 9장이죠. 1절에서 16절. 이거는 이제 변화 전까지의 모습인데요. 사람, 예루살렘 그리고 가나안 이 땅에 있는 모든 믿는 사람들을 싹 잡아들였어요. 그리고 죽였어요. 그러고 이제 여기서 소탕을 다 해버렸어. 이제 다 숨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드러난 사람은 없어. 그래서 어디로 갔느냐? 다메섹으로 갔어. 여러분, 다메섹은 로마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도시예요. 로마 다음에 어디죠? 이제 아프리카에 있는 거 하나. 그런 다음에 아시아의 다메섹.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도시요. 유대인들 많아. 거기에 있는 모든 예수 믿는 걸 잡아 죽이겠다고 감옥에 가두겠다고 기세 등등하게 갔는데 벌써요 하나님이 그를 바울아 불렀다니까요. 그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뭐게 됐어요? 핍박자가 뭐로 바뀌었어요? 전도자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20절에서 24절까지 25절까지 4절까지 즉시로 그랬어요. 즉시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여 유력하게 완전하게 유대인들을 이기니라. 구약을 가지고 성경에 증거를 하는데 말세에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지 않았냐. 근데 성령이 오셨다. 그렇다는 얘기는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그 예수가 메시아 맞지 않냐. 그리고 그분이 부활했다. 나는 봤다. 증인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뭐냐면 부활이었어요. 내 봤다.
그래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그러면서 구약을 가지고 쫙 얘기를 하니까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죠. 봐요. 이렇게 하나님이 핍박자를 단 한순간에 바꿔놓잖아요. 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이걸 안 믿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우리가 만들어. 그래서 뭐 오만 때만 훈련을 다 만들어냅니다. 사람을 만들어내겠다고. 죄송하지만은 안 됩니다. 예수님은 딱 뭐 했느냐? 함께하는 걸로 끝냈어요. 예수님이 뭘 주셨느냐? 성령을 주시는 것이 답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저 여러분들은 뭡니까? 이제 이 하나님, 솔로몬의 변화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고 사람의 힘을 의지했다라는 거. 그런데 보니까 그것이 아니요. 그렇죠? 이 핍박자를 한순간에 전도자라 바꾼 게 하나님이잖아요. 그럼 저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됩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뭘요? 주권을 믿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요즘은 아이들 이제 사람 누구든지 간에 복음을 전하고 영접 초청 기도를 하고 축복 기도를 합니다. 근데 영접 초청 기도할 때는 내가 이 사람을 해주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 믿음의 고백으로 합니다. 그 사람 나한테 따라하라는 거고. 너무 좋더라고요. 내 믿음의 고백으로 하니까. 그러면서 항상 뭐냐? 오늘 내가 이 일을 행하지만 이 아이가 구원받고 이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일이다. 나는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우리는 이거 진짜로 믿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주권에서 부름을 받은 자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 하나님이 누구를 불렀다고요? 저와 여러분 불렀다니까요. 뭐 하려고 불렀습니까? 함께 하기 위해서 불렀어요. 뭐 하려고 불렀습니까? 전도하기 위해서 불렀어요. 뭐 하려고 불렀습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도 주시기 위해서 불렀어요. 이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를 불렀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부른 뜻대로 우리는 살면 되잖아요. 여러분, 이 삶을 살아라. 그래서 대청 때 얘기했죠. 무슨 얘기했습니까? 일생 동안 나는 어떤 전도자로 살 것인가를 지금 머릿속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대로 될 것이다. 하나님 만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일생 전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되 특별히 후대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학생회 때 나에게 아무도 복음을 안 전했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하겠죠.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기대가 돼요. 어제 하루 까먹었으니까 아깝지만은 하나님 어떻게 하실지. 누가 불렀다고요? 저와 여러분이 부른 것이 요한복음 15장에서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뭐로 세웠습니까? 이렇게 세웠습니다. 마태복음입니다. 28장입니다. 19절 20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 학생들요, 다른 거 걱정하고 고민하지 마세요. 내가 어느 과를 가야 되면 이런 걱정도 하지 마세요. 예, 다 하나님의 마음을 주실 거예요. 어디로 가야겠다. 환경을 만들어 줄 거예요. 문을 열어줄 거예요. 단지 한 가지만 고민해요. 오늘 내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즉 하나님의 명령에 충성할 것. 요거 하나만 고민하라니까요.
요거 하나만. 지난주 일요일도요, 축구를 못하고 족구를 하고 놀고 있었잖아요. 그러고 놀고 있는데 아니 모르는 애가 그렇게 깜빡 인사를 하고 토요일도 하고 일요일도 하고, 아 진짜 곤란하더라고. 미안해, 이름 잊어버렸어. <laughs> 그러고는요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고 어떤 선생님이 쳐다보고 있어요. 너도 이리 와봐. 너 이름이 뭐야? 은찬이요. 그래? 저는 목사님 알아요. 목사님 항상 공차고 앉아서 애기들하고 얘기하고 제가 맨날 봤어요. 그럼 너도 앉아서 얘기하자, 가자. 오늘 또 만나기를 바라지. 기도하고 있어요. 이 친구를 위해서는. 아토피가 많이 심해서 위에서 기도의 축복 이렇게 치료하는 기도를 해줬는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보니까 틱장애도 좀 있어. 그것도 지금 이제 치료를 해주고 싶어. 기도하는 중에 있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나는 노는 중에 뭐 하는 거예요? 천국의 상급을 하나님 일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내가 이 바톤을 받은 자이다. 하나님의 명을 받은 자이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 우리 손목을 잡았다는데 우리는 잠들어도 끌고 가십니다. 다른 길로 가도 끌고 가십니다. 아무 우리 걱정 없어요. 이제 완전히 보장되고. 그러면 뭐 하면 됩니까? 그러면은 끌려갈 필요가 뭐 있어요? 이렇게 가야지. 사도행전에 보니까 20장 24절, 21장 13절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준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서는 내 생명조차 조금도 아까운 것을 여기지 않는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 죽기까지 결정할 것을 너희들이 어찌하여 내 마음을 심란하게 하느냐. 그만해라. 뭐가 됩니까? 생명을 들여서 갔어요. 그리고 뭐가 됐어요? 지금까지도 영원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영원한 성도들의 사도로 남았잖아요. 이 영광을 저와 여러분들이 뭐하는 거 누려야 되잖아요. 왜요? 마태복음 16장 27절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아멘. 그 정도가 아니죠. 10장이죠. 40절에서 42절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 시간에 그 기회를 잡은 복된 사람들 절대 뺏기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절대 그런 것에 뺏기지 마세요. 뭐는 멈추지 마라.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그 발걸음은 멈추지 마라. 예. 뭐는 멈추지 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그 섬김은 멈추지 마라. 다른 건 다 멈춰도 괜찮아요. 그건 멈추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되기 바랍니다. 그게 동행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시간을 주실 겁니다. 예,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이 모든 것이 완전해지고 자기가 원하는 걸 모든 걸 가졌을 때 그 마음이 변하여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그 솔로몬의 불신앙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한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다시 오라는 그 언약의 성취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들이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끝까지 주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